바로잡을 수 있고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회사인데요. 임덕기 전 건국회 회장님, 우리 상임고문으로 계시죠. 임덕기 전 건국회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국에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공화당 당원동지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셨나요?
예.
오늘은 비도 오고 쉬는 날인데 나라가 걱정이 돼서 이 자리에 나오신 당원동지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 제가 일일이 인사하러 못 가니까 옆자리에 있는 분들 오른쪽 눈에 한번 보고 고맙습니다 그러고 왼쪽에 있는 분한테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고맙습니다. 요즘 돌아가는 정치권을 보면 여러분들 마음도 편치 않고 저의 마음도 역시 편하지 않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해도 밥맛이 별로 없고 잠을 자려고 해도 깊은 잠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